안녕하세요. 김혜립입니다. 첫 강은 주식 투자가 무엇이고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지식부터 차근차근 쌓은 다음 투자를 진행하는 이유는 주식 투자가 결코 만만한 분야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잘 모르면서 덥석 투자부터 시작했다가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주식의 기본 종류인 보통주와 우선주에 대해 이해하고 나아가 증권사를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지만 크게 보통주와 우선주로 구분됩니다. 기업을 주식시장에 상장하면 주식을 발행해서 유통시킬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 형태가 거래됩니다. 보통주는 일반적으로 거래되는 주식을 뜻하며 보통주를 소유한 투자자는 기업의 수익에 대해 소유권을 가지게 됩니다. 보통주 주주들은 기업을 운영하는 동안 기업의 이익에 비례해서 배당을 받는데요. 하지만 이익이 발생하지 않으면 배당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우선주는 배당은 우선 먼저 주지만 의결권은 없습니다. 우선주는 보통주보다 특정한 권리에서 우선적 지위를 가집니다. 배당을 우선적으로 지급하는 배당 우선주를 발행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우선주는 기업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며 이익이 생기면 배당을 우선적으로 받을 권리가 있죠. 하지만 보통주가 가지고 있는 의결권은 없기 때문에 우선주는 주주총회에서 경영에 참여할 기회가 없는 대신 기업의 배당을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우선주의 장점으로 기업이 해산하고 청산할 때 보통주보다 우선적으로 잔여 재산을 분배받게 됩니다. 주식의 특성상 채권자보다는 우선주 주주가 후순위로 재산을 분배받지만 보통주보다는 앞서 잔여 재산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통주보다는 우선주가 조금 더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증권사는 어떻게 선택할지 살펴볼까요? 주식 투자를 시작하려면 증권 계좌를 개설해야 합니다. 증권 계좌를 개설하기 전 증권사를 골라야 하는데요. 최근 스마트폰 거래가 간편해지면서 가장 중요한 선택의 기준은 거래 수수료와 주식 거래 시스템이 될 겁니다. 단기 투자자에게 중요한 건 거래 수수료. 거래 수수료는 주식을 거래할 때 주식 투자자가 증권사에 내는 요금인데요. 수수료는 매도와 매수 시 모두 발생하므로 매도와 매수가 빈번한 경우 거래 수수료를 잘 따져봐야 합니다. 가치 투자를 하는 장기 투자자의 경우 한번 종목을 사면 잘 팔지 않기 때문에 수수료 부담은 크지 않지만 데이 트레이딩을 하는 단기 투자자의 경우 수수료 비용이 크기 때문에 잘 따져봐야겠죠. 증권사 수수료는 가장 낮은 것이 영 점 영일일 퍼센트 정도입니다. 하지만 수수료만 싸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증권사는 아닙니다. 투자를 해서 이익을 얻으려면 종목 분석을 철저히 해야 하는데 종목 분석 프로그램이 얼마나 잘 갖춰져 있느냐에 따라 수익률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이죠. 즉 주식 거래 시 자주 활용하는 홈 트레이딩 시스템 또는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의 성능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초보자가 보아도 쉽게 종목을 비교할 수 있고 화면이 잘 구성되어 빠른 정보 프로그램을 갖춘 증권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증권사를 이용해 보면서 가장 본인에게 적합한 증권사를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겠죠. 오늘 첫 강은 어떠셨나요? 차근차근 주식 공부해서 주린이 탈출해볼까요?